자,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도록 이라고 했죠, 맞죠? 이 부등식이 항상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한다는 얘기고, 얘는 부등식 몇 개야?
두 개.
두 개죠. 어떻게? 요렇게. 이렇게, 아이고, 빨간색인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 빨간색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파란색 하나, 이런 식으로 두 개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연립부등식 만들어서 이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잘 봐요. 네, 요렇게도 만들어도 되겠네. 요렇게. 아, 보이죠? 맞지? 네.
그냥 크다예요.
그죠? 그냥 크다겠네. 그냥 크다. 그럼 A 빼고도 X의 범위가 일단 나오잖아. 맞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A 빼고도 X의 범위가 바로 나오지. 당연히 그냥 크다지. 얘는 얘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 얘는 작은 거잖아. 맞죠? 그럼 얘는 얘보다 당연히 그냥 작은 거겠네. 이해됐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자, 일단 만들어 볼까요? 얘부터 만들어 볼까? 그러면 네 말대로. 자, 이렇게 얘 넘기면 마이너스 3x제곱 이렇게 되고, 얘 넘기면 4 이렇게, 아이고, 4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얘 양변에 마이너스 3 곱해주면 x제곱은 분의 방향 바뀌면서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크다 이렇게 되지, 맞지? 의미가 없어 사실. 당연히 크겠지, x제곱은 음수보다, 맞습니까? 그래서 한번 살펴보고 의미가 없으면 바로 지워버리세요. 이렇게. 의미 없어요. 의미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볼 거야. 이해됐어? 네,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 이렇게 볼 거예요. 괜찮아요? 자, 갑니다. 자, 넘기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3 마이너스 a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빨간색 하나 되겠네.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0보다 작다가 아니고 부등의 방향 바뀌었겠지, 맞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 자, 파란색 해도 되겠어? 자, 파란색 하면 2x제곱 플러스 7 이 크거나 같다. 2x 플러스 a보다. 괜찮아요? 자, 넘기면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a 플러스 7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괜찮습니까? 자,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도록 이라고 했잖아. 맞지? 자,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부등식이 몇 개라고?
부등식이 몇 개죠? 두 개죠? 네. 이거의 공통범위 구하는 거잖아, 지금 맞지? 근데 공통범위를 구했는데도 뭐가 나온다고? 모든 실수 x가 나와야 돼. 그 공통범위 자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가은아 어려운 거 아니야? 자, 만약에 이런 거 없다고 생각해. 뭐 성립하도록 이런 게 없다고 생각해. 오케이? 그럼 얘를 푸는 거는 그냥 이거 두 개 공통범위 구하는 거죠. 맞죠? 뭐 A가 숫자였다면 네가 공통범위를 구했을 거 아니야. 2차 부등식 풀어가지고. 맞지? 근데 그 공통범위가 뭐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보다 큰, 뭐 아니면 벌어지는 범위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맞죠? 근데 이 공통범위를 구했는데 모든 실수 x가 그게 해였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가나?
모든 실수 x가 0보다 위에.
아니. 자, 쉽게 얘기해서 공통범위를 구하여라 라는 거잖아, 이거는. 맞지? 그지? 그러면 뭐 공통범위를 구하면 뭐 요런 식으로 뭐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벌어지는 범위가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맞죠? 괜찮아요? 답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잖아. 맞지? 근데 그게 모든 실수 x가 나왔단 얘기야. 즉 공통범위가 모든 실수 x였단 얘기예요. 빨간색의 범위가 있겠지, 어느 정도. 맞지? 파란색의 범위가 어느 정도 있겠지. 맞지? 두 개의 공통범위를 구했는데 모든 실수 x가 나왔다는 얘기야. 그럼 둘 다 뭐란 얘기예요? 네, 둘 다 모든 실수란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럼 이게 항상 모든 실수인 A의 범위 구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얘는 위로 볼록 맞습니다. 아래로 볼록 맞아요? 괜찮아요? X축보다 항상 위쪽에 있어야 돼. 괜찮아? 괜찮아? X축을 검은색이라고 할게요. X축보다 항상 위쪽에 있어야 돼. 그래서 얘는. 그래야지 모든 실수가 될 거 아니야. 이 빨간색 부등식이. 이해됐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방정식 문제가 됐죠. 판별식이 뭐보다 작아요? 0보다 작다로 이제 A에 대한 부등식 하나 뽑아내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 얘도 아래로 볼록 맞아? 얘도 모든 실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돼야겠지, 맞지? 그럼 얘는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다 나오고, 얘는 판별식이, 아이고, 아니야, 크다 아니야. 0보다, 그렇지. 자, 이걸로 A의 부등식 나오고, 이것도 A의 부등식 나오겠지, 맞지? 둘 다 만족해야 되잖아요. 맞죠? 네, 그래서 공통 A에 대한 부등식을 두 개를 구한 다음에, 판별식으로 두 개를 구한 다음에, 그거에 또 공통 범위를 구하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네.